안녕하세요. 공부 휴식 중 보는 영상을 올리는 세무사, 공인중개사, 유튜버, 블로거, 작가, 형, 오빠, 동생, 아저씨 타스입니다. 제가 요즘 컨디션도 안 좋고 좀 바빠서 영상을 적게 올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려 주시는데, 아니 제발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적어도 일주일에 영상 두 개 이상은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예전에 유튜브 초창기에 올렸던 영상 중 하나를 리메이크해서 올리려고 합니다. 바로 세무사 일 차 시험 수강계획 짜는 법입니다. 사실 이메일 받아보면 대부분 이 질문입니다. 이제 막 시험 시작하면 아무래도 걱정되는 것도 많고 혼란스럽고 짜증나고 다 때려치고 싶고 그렇단 말이죠. 그냥 학원 강의 듣고 따라가고 싶은데 그건 또 아닌 것 같단 말이죠. 그러면 지금 이 영상 하나로 세무사 일 차 시험 계획에 관한 고민 대부분은 해결될 거라고 생각해요. 일종의 세무사 일 차 시험 설명회 같은 느낌으로 개괄해서 수강계획 짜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고민 해결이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영상 설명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세요. 제가 막 저렴한 가격 구만 구천구백구십 원에 제가 낙서한 세무사 메이커를 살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이러지는 않아요. 그냥 공짜로 상담해 드리는 거니까 너무 겁먹지는 마세요. 대신 제가 혼자 답변을 하다 보니까 일주일 정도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건 감안해 주세요. 일단 세무사 일 차 수강계획 짜는 방법을 한마디로 딱 설명을 하면 분기점을 잘 잡으면 된다입니다. 지금은 이 말이 이해가 안 되실 텐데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영상 봐주시고 기왕에 영상 보시는 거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수강 단계부터 설명드릴게요. 세무사 일 차 시험 수강 단계는 총 오 단계입니다. 입문, 기본, 심화, 객관식, 마무리예요. 대부분 학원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입문 단계 같은 경우는 기초 단계라고 하기도 해요. 그리고 심화 단계는 일 점 오 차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각 단계에 포함되는 강의가 무엇이 있는지 설명드릴게요. 입문 단계는 회계 원리와 기초경제학이 있습니다. 이것 외에도 몇 가지 강의가 있어요. 기초세법이라던가 중급 회계 전 단계에 하나 더 강의를 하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필수로 들어야 하는 입문 강의는 이 두 가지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참고로 기초경제학은 강사에 따라서 기본 강의로 분류가 되어 있기도 하니까 주의하세요.
심화 단계는 사실상 세무사 이 차 시험 수업을 미리 맛보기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본격적인 이 차 강의보다 조금 적은 내용을 가르치긴 하는데 보통 크게 내용 차이는 없는 편입니다. 그래서 심화 강의는 일 차 합격에 도움은 되는데 필수는 아닌 과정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저는 심화 과정 포기했어요. 자, 그러면 이 강의를 언제까지 들어야 하냐 고민이 되실 수도 있는데 이건 사실 분기점을 언제로 잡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분기점 전까지 입문, 기본, 심화를 들으시고 분기점 이후에 객관식과 마무리 단계를 들으시면 됩니다. 저는 보통 십이월 말을 분기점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이월 말까지 입문, 기본, 심화 강의를 다 들으면 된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십이월 말 분기점이 되었는데 심화 강의를 다 못 들었다. 그러면 심화는 어차피 필수가 아니니까 포기하고 객관식 문제풀이로 넘어가는 겁니다. 만약 기본 강의도 다 못 들었다. 그러면 이제 슬슬 일 차 합격도 힘든 수준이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버릴 부분 확실히 정해서 일 차 합격이라도 하는 수준으로 공부 계획을 짜야 돼요. 지금 어디를 버려야 할지 다 설명하기는 힘든데 회계세법에서 보통 버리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험생에 따라서 분기점을 좀 다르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본인이 위험을 좀 더 즐기는 편이라면 일월 말을 분기점으로 정해서 버리지 않고 좀 더 넓은 범위를 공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부 다 봐야 합격하는 것 아니고 한두 번 볼 거면 안 보는 게 낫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자신이 있다면 좀 더 분기점을 뒤로 밀 수도 있겠죠. 반대로 겁이 많아서 너무 넓은 범위를 공부하기 부담스럽다면 십일월 말 정도를 분기점으로 정할 수도 있습니다. 각 수강 단계에서 필수로 해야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일단 입문이랑 기본 단계에서 미리 객관식 문제를 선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리 문제풀이 강의용 문제집을 구입하세요. 그리고 기본 이론 강의까지 들으셨으면 해답지를 보면서 문제집을 풀어봅니다. 해답지 보고 풀리는 문제는 굳이 문제 해설 강의를 들을 필요가 없겠죠. 이런 식으로 들어야 하는 강의 개수를 줄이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심화 강의는 필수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본인이 기본 강의를 다 들었는데 정리가 덜 된 것 같다면 기본 이론 강의를 재수강해야 합니다. 참고로 저도 그렇게 공부했어요. 그런데 그냥 꾹 참고 무작정 심화 강의 들으면 저절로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피볼 수도 있습니다. 도움은 되겠죠. 그런데 효율이 너무 안 좋아요. 마린만 뽑아도 캐리어 한 부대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효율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결국 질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심화 강의로 기본 이론 정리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효율이 안 좋아서 일 년 더 공부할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효율 무시하다가 큰 코 다칠 수도 있으니까 학원 강의 무조건 따라가면 되겠지 하고 생각하지는 마세요. 그리고 심화 강의를 들을 때는 가급적 지금 이미지에 있는 과목 순서를 지켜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부족해서 심화 강의를 전부 다 못 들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중요한 것부터 듣는 게 좋으니까 이 순서대로 수강하면 됩니다. 대신 재무회계 심화와 원가관리 심화는 순서를 바꿔도 좋습니다. 마무리 강의는 파이널 특강과 전국 모의고사가 있죠. 파이널 특강은 혼자서 마무리를 도저히 못할 것 같은 과목만 들으세요. 이거 전 과목 다 듣다가 시험 전날까지도 강의 듣다 끝납니다. 그리고 필수도 아니에요. 참고로 저는 혼자 정리를 도저히 못하겠거나 공부를 많이 했는데도 성적이 안 나오는 과목만 파이널 특강을 들었습니다. 전국 모의고사는 사실상 실제 시험이랑 동일한 방식으로 보는 모의고사인데 체력 소모가 극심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다다익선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체력 안배를 잘해서 응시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저는 세무사 메이커에서는 일, 이 회 정도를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것 외에도 몇 가지 부수적인 강의가 있습니다. 무료 특강으로 제공되는 경우가 많은데 은근 세무사 일 차 시험에서 중요한 부분이라서 정리해봤습니다. 객관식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세법이나 회계의 특수주제 강의를 듣는 게 좋아요. 강사에 따라서 이건 좀 다른데 고급 회계나 농림어업, 양도소득세 같은 것들이 특수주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객관식 단계 이전에 국세기본법을 들으면 좋긴 한데 이게 꼭 이때 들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국기법은 세무사 일 차에서 총 네 문제 정도 나오고 이 차에서도 중요해서 미리 꼼꼼하게 공부하라는 뜻에서 이때 보라고 한 것이었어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객관식 강의 들을 때 국기법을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객관식 강의 들으실 때 기타세법이라고 있어요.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국기법을 제외하고 기타세법이라고 하는데 이걸 꼭 들으셔야 합니다. 총 여덟 문제 정도 나와요. 국세기본법 포함해서 열두 문제나 출제되니까 꼭 들으셔야 합니다. 무료 특강이라고 안 들으시는 분들도 있던데 진짜 후회하십니다. 개정 특강도 마찬가지예요. 개정되는 내용에서 한두 문제 정도는 나오는데 그걸 안 듣고 시험장 들어가시면 틀릴 수밖에 없어요. 세법 개정 특강은 어차피 이 차를 위해서라도 들어야 하는 강의니까 꼭 듣도록 하세요. 지금까지 세무사 일 차 수강 방법에 대해서 개괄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일종의 설명회 같은 내용이어서 좀 지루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예비 합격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